안녕하세요. 지금부터 수학공부 십 분 삼 학년 이 학기 오 단원 들이와 무게 중에 들이 어림하기 문제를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페이지는 사십육 쪽입니다. 문제 일 번에서 이 번입니다. 다음 물건의 들이를 나타내는데 알맞은 단위를 고르시오. 이 문제에서 리터를 선택해야 할지 밀리리터를 선택해야 할지 헷갈린다면 전에 배웠던 개념인 일 리터는 천 밀리리터라는 개념을 떠올리면 되겠죠. 천 밀리리터라는 사실은 엄청 큰 단위이기 때문에 뭔가 물건의 크기가, 그러니까 들이가 많은 물건에는 리터를 쓰고 들이가 적은 물건에는 밀리리터를 사용하면 됩니다. 그러면 일 번 문제, 주스병의 들이는 약 오백, 그렇죠, 밀리리터죠. 오백 리터면 그거보다 훨씬, 그러니까 오만 밀리리터가 되기 때문에 주스는 그 정도로 크지 않기 때문에 밀리리터를 쓰면 됩니다. 두 번째, 생수병의 들이는 약 이 리터라고 쓰면 되겠죠. 이 밀리리터라면 옆에 나와 있는 주스병보다 더 작은 단위이기 때문에 사실상 말이 안 돼서 이 리터라고 쓰는 게 적절합니다. 다음으로 문제 삼 번에서 사 번입니다. 보기에서 물건을 선택하여 문장을 완성하시오. 삼 번과 사 번 문제를 보면 단위가 둘 다 어떻죠? 그렇죠. 바로 밀리리터란 걸 알 수 있습니다. 다만 삼 번에 나와 있는 물건은 이백 밀리리터고 사 번에 나와 있는 물건은 백 밀리리터예요. 그러면 두 물건 중에 들이가 더 큰 거를 찾아보면 되겠죠. 그러면 삼 번에는 우유라고 써주는 게 더 맞고 사 번에는 요구르트라고 써주는 게 더 맞겠죠. 왜냐하면 우유가 요구르트보다 상대적으로 들이가 더 크기 때문입니다. 다음으로 문제 오 번입니다. 아래 문장에서 들이의 단위를 바르게 고치고 잘못된 이유를 쓰시오. 욕조의 들이는 약 삼백 밀리리터입니다. 여기서 무엇이 잘못되었나요? 그렇죠. 바로 밀리리터를 리터라고 고쳤어야겠죠. 그러면 바르게 고친 문장은 욕조의 들이는 약 삼백 리터입니다. 라고 쓰면 되겠죠. 그렇다면 이유는 삼백 밀리리터는 작은 생수통보다 조금 작은 양으로 목욕을 하는 욕조의 들이는 그보다 들이가 훨씬 많기 때문에 밀리리터를 리터로 바꾸어야 한다. 이렇게 쓰면 되겠죠. 즉 욕조는 우리가 목욕을 하는 용도이기 때문에 생수통보다는 훨씬 큰 들이를 갖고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밀리리터가 아닌 리터로 바꾸어서 써야 된다는 것을 이유로 적으면 되겠습니다. 지금까지 수고하셨습니다.